조선족 분들이 이제 저를 이제 그 죽이겠다 이런 협박 댓글이 올라와가지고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 또 대한민국 보호법을 받는 차원으로서 이제 담당 형사님과 그리고 주변에 이제 그 경찰분들이 또 신변 보호를 이렇게 해줌으로써 제가 또 신변 보호 이거 시계를 또 하나 받았습니다.
네. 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혹시나 위급한 상황이 벌어지면 그 시계에 뭔가 버튼을 누르면 되는 건가요?
네네. 네. 버튼을 누르자마자 바로 2분 안에 도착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laughs>
그런 거 차고 있는 사람 치고는 너무 밝아 보여가지고.
제가 매우 우울해요.
아, 우울하구나.
제가 지금 밝게끔 지금 노력하는 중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디 가서든지 이제 언행을 좀 조심하자. 네.
네.
이런 걸 지금 많이 지금 숙련 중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곧 절에 들어가서 이제 많이 마음을 추스리고 다스리고 나올 예정이에요.
네. 한송이 씨는 이제 방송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한송이 씨도 그렇고 발언 하나하나 신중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아시겠죠?
네네.
抖音。